어, 뒤 엉덩이가 제일 편하네.
<laughs> 오늘은 머리 염색을 할 거예요. 머리를 한 이 두 달 전쯤에 미용실에서 두 번 탈색을 하고 그때 약간 애쉬그레이 이런 걸로 머리 색깔 했었는데 지금 뭐 물이 다 빠지고 거의 그리고 약간 얼룩덜룩한 부분이 좀 남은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해주려고 해요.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미장센 거 색깔은 더스트애쉬, 매력적인 더스트애쉬 이렇게 나온대요. 이게 밝은 모는 이런, 이런 색깔 나온다 하는데 약간 그냥 갈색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그 샘플로 보여줬던 그 색깔은 엄청 예뻐가지고 일단 샀어요. 그리고 지금 머리 자체가 여기 뿌리도 그렇고 좀 지저분한 머리 색깔이 되어버려가지고 머릿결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 한번 해주겠습니다. 잘 나올까? 근데 머리가 탈색모여가지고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정확히 모르겠네. 먼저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랑 몸에 두르는 거 들어있고 이제 산화제, 일제 염모제 이렇게 돼있네요. 이거 두 개 섞는 거겠죠? 그리고 얘는 삼제도 들어있네? 매직 오일. 일, 이제 혼합 시 같이 넣어서 섞어서 사용하래요. 마지막으로 마스크팩 이렇게 들어있어요. 타코도 왔네? 타코도 인사 한번 해. 타코, 아 저는 타코예요. 스코티시 폴드고요. 한 살 반 정도 됐죠? 그쵸? 아, 털들이 막 묻어가지고. 그럼 일단 얘를 먼저 둘러볼게요. 여기 장갑도 들어있네. 얘를 오빠 선풍기 좀 꺼줘.
응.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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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복이 되게 기네. 그다음에 장갑을 껴주고. 모찌 비키세요. 너도 비키세요. 여기 앞에서 얼쩡거리면 안 되죠? 누나 이거 염색하는데? 죠? 응? 귀여워. 돼지가 돼가지고. 절로 가. 저 밥 먹어, 밥. 밥 주세요, 홍아. 요거는
이제 용기에 일 제와 삼 제를 넣고 펌프와 단단히 연결한 뒤 좌우로 원을 그리듯이 이십 회 이상 부드럽게 흔들어 혼합합니다.
써있다.
이렇게 세, 일 제, 이 제, 삼 제 다 넣어줬고 섞어줄게요. 일단 머리는 저는 항상 고데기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준 다음에 머리가 길기 때문에 굳이 핀이나 머리끈 같은 거 사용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요만큼 염색을 할 머리를 이렇게 남기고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반대쪽으로 넘겨서 뒤로 꽂아줘요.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 요, 여기 부분 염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흔들어준 요거를 짜줘, 짜줘볼게요. 이렇게 나온다. 거품. 이렇게 나왔죠. 제가 머리가 탈색모라서 그런지 색깔이 진짜 바로 나와요. 이게 보일까? 원래 저의 머리 색깔인데 지금 이게 요만큼 많이 묻힌 부분이 이렇게 색깔이 벌써 나왔어. 벌써 이 머리 색깔 다른 거 봐. 엄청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색깔이 반반이죠, 반반. 네요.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기다려줄게요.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어, 드라이까지 하고 왔는데 머리가 <laughs> 너무 대충대충 했나봐요. 이거 봐봐. 머리가 이 안쪽에는 공을 들여 한 부분이 이게 진짜 애쉬 색깔인 것 같아요. 네, 약간 파란빛 돌면서 좀 회색 느낌이 난달까? 그런 색깔이 이렇게 났었는데 위에 갈수록 노란 머리랑 같이 섞이면서 약간, 어, 초록, 초록 느낌, 초록색 머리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중간 단계가 조금 안 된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심지어 이 뿌리 위에 뿌리 색깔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붉은 노란빛? 그 탈색이 안 된 제 자연 머리에서 한 머리에 약간 붉은 빛도 있고 여기 약간 노란빛도 있고 중간에 섞인 데는 연두색 느낌도 있고 여기 아래는 또 이 파랑색 느낌이 있고, 그래서 <laughs> 네 가지 색이 있는 머리가 완성됐어요. 근데 탈색을 하, 하, 하니까 좋은 점은 머리 색깔이 엄청 잘 나오는 좋은 점이 있지만 이렇게 집에서는 사실 엄청 꼼꼼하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충대충 아까 보셨듯이 막 대충대충 이렇게 발랐더니 이렇게 의도치 않은 좀 얼룩덜룩한 머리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쉬는 날 한 번 더 똑같은 색깔 사서 이렇게 안 된 쪽 머리들 위주로 해서 다시 한번 발라주면은 그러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아까 머리가 너무 노란 탈색 머리라서 좀 톤 다운 되면서 조금 애쉬의 느낌이 나는 그런 머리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스티 애쉬가 딱 적당한 색깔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머리가 좀 꼼꼼하게 바르면 굉장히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너무 저희 제가 대충대충 듬성듬성 발랐더니 얼룩덜룩한 머리가 되어버렸는데 그래도 뭐 혼자 한 것 치고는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셀프 염색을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